로봇 청소기 안 쓴 사람은 있어도 하나만 쓰는 사람은 거의 없는 거 아시죠? 어떤 로봇 청소기를 골라야 할까 고민이라면 이번 영상 주목해주세요. 각 브랜드별 로봇 청소기를 완벽 정리해서 브랜드별 가장 잘 나가는 모델만 고르고 골랐습니다. 특가 할인 정보도 함께 담았으니까 영상 끝까지 보시면 큰 도움이 될 거예요. 그럼 바로 시작합니다. 돌고 돌아 결국 로보락이란 말 들어보셨죠? 그만큼 로봇 청소기 대표 브랜드가 바로 로보락인데요. 로보락 S eight MaxV 울트라 로봇 청소기가 지금 쿠팡에서 대박 할인 판매 중입니다. 정가 백팔십사만 원 제품이 이십사 퍼센트 세일하고 있는데 여기에 와우 쿠폰 만 팔천 원 추가 할인되니까 최종 단돈 백삼십팔만 원에 구입할 수 있어요. 로보락은 일만 파스칼 초강력 흡입력과 지능형 에이아이 시스템이 특징인데요. 오염도 감지를 스스로 하고 음성 명령으로 청소도 가능해요. 플렉시암 사이드 브러쉬가 있으니까 모서리 구석 청소까지 브러쉬 청소를 싹 합니다. 물걸레 자동 세척에 열풍 건조 먼지통 자동 비움까지 손 하나 대지 않고 모든 게 다 되니까 명품 로보락 청소기 하나면 청소 걱정 끝입니다. 게다가 카메라 이중 잠금과 같은 암호화 기술까지 적용해 해킹 보안 문제도 전혀 없어요. 두 번째 제품은 에코백스 디봇 T 삼십 에스 로청입니다. 지금 역대급 가격 할인 중이라서 가져왔습니다. 정가 백삼십구만 원인 제품이 지금 쿠팡에서 무려 사십칠 퍼센트 할인 판매 중입니다. 여기에 신한 우리 비씨 롯데, 국민농협 하나 삼성카드 오 퍼센트 즉시 할인 추가, 최종 칠십오만 원대로 구입할 수 있어요. 파격 할인이라 지금 이 순간만 사전 예약 받고 있으니까 꼭 확인해보세요. 에코백스 디봇 T 삼십 에스 로봇 청소기는 일만 천 파스칼의 흡입력과 백팔십 알피엠 속도 듀얼 회전으로 초강력 청소 성능을 자랑하는데요. 무려 이만 삼천 알피엠 속도로 바닥 틈새 먼지까지 흡입해줍니다. 물걸레 관리도 완벽한데요. 무려 칠십 도 온수 세척 후엔 이 시간 컷으로 사십오 도 열풍 건조까지 해주니까 냄새 날 틈이 전혀 없어요. 오수 비움과 자동 급수까지 자동으로 되니까 정말 손 하나 까닥하지 않고 바닥 청소를 완벽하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제품은 엘지 코드제로 로보킹 에이아이 올인원 로봇 청소기입니다. 지금 쿠팡에서 무려 삼십일 퍼센트 할인 판매 중입니다. 정가 백칠십구만 원 제품이 삼십일 퍼센트 세일하고 있는데 여기에 와우 쿠폰 만 팔천 원 추가 할인, 롯데 국민 삼성카드 즉시 할인 육 퍼센트 육만 삼천 원 추가하면 최종 백십칠만 원에 구입할 수 있어요. 로보킹 에이아이 올인원 청소기는 한국형 주택 구조에 맞춰서 만들어져서 강력한 회전형 물걸레 기능과 문턱도 막힘없이 넘어가는 에이아이 주행 기능을 탑재한 것이 특징입니다. 청소 후에는 자동으로 먼지를 비우고 전용 물걸레를 스스로 세척한 뒤 열풍 건조까지 다 되니까 물걸레 냄새 걱정 없이 쾌적하게 사용 가능해요. 가장 신기한 건 라이다 센서인데 최적의 청소 경로를 스스로 파악해서 장애물을 감지해가면서 청소를 한답니다. 엘지만의 보안 기술을 더해서 민감 정보를 보호해주는 안심 카메라까지 장착한 아주 스마트한 로청입니다. 마지막 특가 상품은 삼성 비스포크 스팀 구육공공 로봇 청소기입니다. 지금 쿠팡에서 무려 사십오 퍼센트 할인 판매 중입니다. 정가 백삼십구만 원 제품이 사십오 퍼센트 세일하고 있는데 여기에 와우 쿠폰 만 팔천 원 추가 할인, 카드 즉시 할인 오 퍼센트 삼만 팔천 원 추가하면 단돈 칠십삼만 원에 구입할 수 있어요. 비스포크 에이아이 스팀 청소기는 냄새까지 잡아내는 고온 스팀 청소기로 유명한데요. 고온 세척과 스팀 열풍 건조 삼 단계의 토탈 클리닝 시스템을 탑재해서 물걸레 표면에 냄새가 없고 위생적으로 청소를 할 수 있어요. 청소 후에는 스팀 스테이션으로 돌아가 물걸레에 묻은 오염물을 고온으로 깨끗하게 세척합니다. 분당 무려 백칠십 회 회전하는 강력한 물걸레가 바닥에 찌든 데까지 말끔하게 지워내요. 카페트 청소까지 알아서 척척하니까 정말 편해요. 손댈 필요 없이 알아서 자동으로 먼지통을 비워내니까 세 개월에 한 번씩 청정 스테이션에 먼지 봉투만 교체하면 됩니다. 지금까지 삶의 질을 한층 더 높여주는 각 브랜드별 로봇 청소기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쇼핑하시는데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고요. 지금까지 소개한 제품에 대한 자세한 정보는 댓글과 더보기란을 확인해주세요. 그리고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을 남겨주세요. 저는 더 좋은 제품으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